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게 세상에 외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라고요. 안녕하세요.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아주 멋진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안전성을 겸비한 차량으로 디자인은 약간 투박한 듯 하지만 부드러움을 겸비한 여러 가지 기능성을 겸비한 바로 그런 야성미가 넘치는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앞에 있는 바로 이 차량이고요. V6 6기통 디젤 엔진입니다. 국산차 중 유일하게 SUV 6기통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힘도 좋고 잘 나가지만 연비는 복합연비 9km 정도 나옵니다. 카라반 견인을 해야 하는 오너분들이라면 모하비 마스터 말고는 답이 없을 정도로 그 힘과 묵직함이 남다른 차량입니다. 웅장함과 더불어 달렸을 때 그 체감은 묵직한 타이슨 펀치와 같죠. 너무너무 만족하며 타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도 오늘 앞에 바로 이 모하비 차량을 추천드리려고 나왔습니다. 튼튼한 프레임 바디 하나 보고 탈 수 있는 바로 그런 여유로운 패밀리카죠. 대한민국의 지바겐이라고 불리는 바로 이 모하비 차량, 옆모습, 뒷모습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의 리어 램프는 아주 아름답고 고풍스러운 모습을 자랑합니다. 그 밑으로 보시면 듀얼 머플러가 쌍으로 들어있고요. 멋지고 특이한 모습입니다. 이렇게요. 리어 램프 자체도 전부 LED로 구성되어 있고요. 아주 고급스럽고 웅장한 모습입니다. 옆모습을 이렇게 봐도 하나 어디 흠잡을 데 없는, 문콕도 없고 기스도 없고 깨진 부분도 없고 헤어진 부분도 없는 완벽한 그림 같은 차량을 자랑하고 있네요. 전면부의 헤드라이트 부분과 안개등도 전부 고급스러운 LED로 장식한 차량입니다. 아주 멋지고 아주 굉장한 차량이죠. 신차가도 어마어마합니다. 자, 본넷의 디자인도 상당히 이쁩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네 군데인데요. 이 디자인이 아주 이쁘게 잘 조화스럽게 잘 어울려져 있습니다. 어때요? 너무 이쁘죠? 예, 이 차량 제원 말씀드릴게요. 21년식이고요. 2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경유 차량이고요. 4,899만 원입니다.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4WD 마스터즈 모델입니다. 완전 무사고 완전 미세 누유 없는 차량으로 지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밑에 발판도 있고요. 아주 멋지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옆 라인도 아주 아름답고 고풍스러운 디자인으로 이렇게 아주 예쁘죠. 가운데는 완벽한 우드가 들어갔고요. 그 옆에는 이렇게 스피커가 있고요. 옆에는 또 메모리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는 윈도우 스위치가 있고요. 디자인도 아주 이쁩니다. 그 밑으로 보시면 도어 포켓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과 이쪽 윈도우 부분이 약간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디자인 면에서도 색상 면에서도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자, 운전석의 시트도 아주 멋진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똑같은 이렇게 전동 시트 옵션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계기판 조명장치, 타선 이탈, TCS 미끄럼 방지 옵션들이 있고요. 오토 파킹 옵션이 있고요. 그리고 캐치와 트렁크 오토 홀드 기능이 있습니다. 이 핸들의 재질 자체가 알칸타라 재질이라서 그런지 그립감이 너무 좋고요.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핸들 왼쪽에는 음성인식 기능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들이 있습니다. 자, 계기판도 아주 예쁜 모습이고요. 디스플레이는 12.5인치 아주 멋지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 모습도 surround view로 아주 잘 나오고요. 위쪽으로는 이제 하이패스와 블랙박스가 있고요. 전면 유리에는 HUD, 안전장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아 레버 밑으로는 이제 통풍 시트가 3단계가 있고요. 열선 시트 3단계 같이 있습니다. 그 밑으로 내리시면은 이렇게 DIS가 있고요. DIS 계기판 조절 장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아주 멋지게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륜구동 옵션이 있고요. 자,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주차 시스템이 있고요. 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똑같은 옵션들이 이렇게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같이 자리 잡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제 공조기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공조기는 이렇게 오토 공조기로 되어 있고요. 듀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대시보드는 고급진 이렇게 완전 우드가 들어가고요. 그 윗부분에는 ambient light가 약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으로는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대시보드는 아주 강력한 가죽으로 잘 덮여 있습니다. 밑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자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시트도 어때요? 너무 이쁘죠? 위쪽으로 천장으로는 이렇게 멋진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armrest 자체가 아주 예쁩니다. 이런 식으로 짜잔 이쁘죠? 네. 옆으로는 이렇게 시트가 또 잘 작동이 됩니다. 이렇게 허리 부분, 엉덩이 부분까지 잘 되고요. 자, 뒤로 넘어왔고요. 뒤에 옵션도 아주 예쁘고요. 이렇게 고급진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렇게 2단계 열선 시트가 들어가고요. 자, 디자인 자체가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뒷좌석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2열 시트입니다. 2열 시트 자체도 아주 깨끗하고요. 보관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가운데에는 이렇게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공조기들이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는 전압 볼트가 무려 3개나 있습니다.
자, 트렁크 부분, 자, 파워 트렁크고요. 이렇게 개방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트 자체도 아주 평탄화 작업이 잘 됩니다. 뒷자리 2열에도 이렇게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고요. 레바가 이쪽에 있습니다. 앞쪽으로 당기면 2열 시트는 이런 식으로 잘 포개집니다. 마찬가지로 이쪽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포개지고요. 차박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시트가 완전하게 평탄화 작업은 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이 조금 아쉽죠. 그리고 뒤쪽 공간 3열도, 이 차는 참고로 7인승이라서 뒷자리 공간도 이런 식으로 열어집니다. 이렇게요. 를 닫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되고요. 자, 휠 상태도, 자, 바퀴의 상태와 트레이드는 대략 한 70% 정도 남았습니다. 자, 휠에는 기스가 전혀 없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앞타이어 휠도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기스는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대략 60%, 70% 정도 앞 타이어는 남은 것 같습니다. 그다지 그렇게 크지 않은 소리고요. 앞에 헤드라이트 LED가 아주 멋지게 반짝반짝 빛나죠. 네, 바로 이런 차량이고요. 이런 느낌의 차량입니다. 웅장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의 차량. 자, 이 차량 아주 멋진 차량으로 나왔습니다. 자, 중고차 구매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1년 보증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저희가 국산차는 1년 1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보증이 됩니다. 그 점 항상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차량 관심 있으신 분도 연락 주셔도 되고요. 앞에 차량뿐만이 아니고 다른 차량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굿모닝총각들 연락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